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처음 오신 분들이라면 이곳은 차세대 무기, 방산기술, 전장의 미래를 깊이 있게 다루는 공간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이천이십오 년 형 K1E1 주력전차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단순한 성능 개선이 아니라 현대 기갑 전략의 진화 방향을 보여주는 전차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외형입니다. K one E one은 은밀하거나 세련되게 보이려 하지 않습니다. 강력하고 목적이 분명한 전차로서의 존재감을 뽐냅니다. 기존 K one A one의 실루엣은 유지하면서도 더 정제되고 공격적인 외형으로 재설계됐습니다. 포탑과 차체 전반에 걸쳐 모듈식 장갑 블록이 적용되어 작전 환경에 따라 장갑 구성이 유연하게 조정될 수 있습니다. 특히 탄덤탄과 운동에너지 관통탄에 대한 방어력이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차체 측면에는 새로운 복합 장갑 스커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더 두꺼워지고 각이 졌으며 대전차 고폭탄이나 급조 폭발물에 대한 방어력을 높였습니다. 후면부는 엔진 열 신호를 줄이기 위해 재설계되었고 열 분산을 위한 통풍 구조도 더 슬림해졌습니다. 또한 엔진 덮개에는 열 위장 기술이 통합되어 적의 열감지 장비에 탐지되기 어렵게 설계되었습니다. 상부를 보면 포탑의 형상이 더욱 정교해졌고 센서 및 관측 장비 통합이 눈에 띕니다. 최신형 사격 통제 시스템과 원격 조종 무장 시스템이 장착되어 삼백육십 도 전방위 대응이 가능합니다. 레이저 위협 감지 장비, 자동 연막탄 발사기 등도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어 위협에 실시간으로 반응합니다. 이제 진짜 핵심인 엔진 성능을 봅시다. K one E one은 천오백 마력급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기존 천이백 마력보다 한 단계 상승한 성능으로 효율은 높아지고 열 발생은 줄어들었으며 작동 소음도 개선되었습니다. 최고 속도는 도로 기준 약 시속 칠십 킬로미터, 오프로드에서도 약 시속 오십 킬로미터를 기록할 수 있습니다. 전차 기준으로는 상당히 빠릅니다. 변속기와 기동 시스템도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신형 유압 기계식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가속 성능과 토크 배분이 대폭 개선되었으며 특히 산악지형이나 험로에서 안정적인 기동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개량형 유압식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험지에서도 부드럽게 주행합니다. 한국 지형을 고려한 기동성이 돋보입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전장 네트워크 통합 능력입니다. K one E one은 타전차, 드론, 지휘통제소와 실시간 데이터 공유가 가능하며 이를 바탕으로 상황인식과 타격 판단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전차가 단독으로 전투를 수행하는 것이 아니라 전장의 하나의 노드로서 네트워크 중심 작전에 적극 대응하는 구조입니다. 화력도 빼놓을 수 없죠. 기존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를 유지하면서 자동 장전 시스템과 사격 안정화 장치가 향상되었습니다. 주행 중에도 정밀한 사격이 가능하고 사격 통제 시스템에는 인공지능 기반 목표 탐지 기능이 추가되어 조준 속도와 정확도가 향상되었습니다.
공중 폭발탄과 같은 다양한 탄종도 사용할 수 있어 전차뿐 아니라 보병에 대한 대응력도 강화됐습니다. 그렇다면 가격은 어떨까요? 한국 방산업계에 따르면 K one E one 의 단가는 대략 구백만 물결표 천만 달러 사이로 예상됩니다. K one A 투보다는 높지만 같은 급의 서방 전차들, 예, 엠 원 에이 투 브이쓰리, 레오파르트 이 에이 칠 플러스 보다는 저렴한 편입니다. 성능 대비 비용 효율이 뛰어나 수출 가능성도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출시 일정에 대해서는 현재로선 이천이십오 년 말부터 첫 양산 물량이 군에 납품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동안 선행 생산 전차들이 시험 운용에 들어갈 예정이고 큰 문제 없이 진행된다면 이천이십육 년 중반부터 본격적인 전력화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방위사업청의 발표에 따르면 현재까지는 일정이 순조롭게 진행 중입니다. 한국군의 전략은 항상 질적 우위에 의한 억제력 확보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K one E one은 그 철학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무조건 크거나 화려한 전차가 아닌 믿을 수 있고 민첩하며 정밀하고 스마트한 전차. 단독 전투도 네트워크 중심 작전도 모두 소화할 수 있는 유연함이 특징입니다. 더 나아가 최근 전장의 흐름이 하이브리드 전쟁과 디지털 전장으로 넘어가는 가운데 K one E one은 기존 기갑과 차세대 전투 개념 사이를 이어주는 플랫폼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반 사격 보조, 전자전 대응 기능, 유무인 복합 전투 시스템과의 연동까지 고려한 설계는 이 전차가 단순히 이천이십오 년형이 아니라 이천삼십 년대까지 지속 가능한 전력이라는 의미를 지닙니다. 전차를 좋아하는 밀리터리 팬이든 방산 분석가든 혹은 단순히 기술과 기계의 예술을 좋아하는 사람이든 K one E one은 분명 눈여겨볼 가치가 있는 전차입니다. 조용하지만 강력하고 효율적이며 치명적입니다. 그게 바로 K one E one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K one E one 이 차세대 서방 전차나 중국형 전차들과 맞설 수 있다고 보시나요? 나토 작전에 적합할까요? 아니면 한반도 특화 전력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